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매월 초에 소개되는 영상이죠. 이번 달 패키지로 출시될 한국어 정식 발매 리스트입니다. 어, 역시나 시간이 정말 정말 빠르게 흘러서 벌써 가정의 달인 오월이 왔는데요. 지난번 사월 영상에서 제가 금방 봄이 가고 여름이 올 것 같다고 이야기했었는데 정말 한낮엔 얼마나 더운지 앞으로 다가올 진짜 여름이 너무나도 두렵네요. 이렇게 벌써부터 더운 오월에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정식 발매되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게임의 배경은 십오 세기 대항해 시대를 맞은 유럽으로 아직 세계 형태가 불확실했던 때인데요. 여기서 주인공은 세계의 끝에는 무엇이 있는지 탐색하고 세계에 관한 정보를 모아 자신만의 세계 지도를 만드는 대사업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플레이어는 직접 바다에 나가 항해를 하는 것이 아닌 포르투갈 리스본의 무역상이 되어 선단들을 고용하고 탐험에서 귀환한 제독들의 보고를 들으며 그것을 기초로 지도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제독들은 신뢰할 수 있는 이야기들부터 괴물을 보았다는 등 다소 믿기 어려운 이야기들까지 아주 다양한데요. 플레이어는 이 이야기들 중 자신이 선택한 정보들만을 모아 지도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세계 지도의 모습을 정말 다양한 결과로 기록할 수 있는 신세계 발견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투디 대전격투 게임 길티기어 시리즈의 이십 주년을 기념한 길티기어 이십 주년 애니버서리 팩이 출시됩니다. 본 패키지에는 길티기어와 길티기어 이그젝스 엑센트 코어 플러스 R이 합본되어 있으며 고 신해철님이 작곡한 길티기어 이그젝스 샤프 리로드의 한국판 음원도 수록되어 있다고 하네요.
본격 마음으로 하는 게임 섬란카구라 시리즈의 외전작인 섬란카구라 피치볼이 무려 포규 하이퍼 핀볼이라는 장르로 닌텐도 스위치에서 발매됩니다. 이번 작품의 스토리가 아주 대단한데요. 어떤 사건으로 인해 동물화가 되어버린 주인공들은 진동이 느껴지면 해독 미스트를 마구 뿜는 피치볼로 치료를 하기 위해서 핀볼 게임기 위로 올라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게임의 포인트는 저번 섬란카구라 리플렉션과 마찬가지로 에이치디 진동이 포인트인데요. 음, 구슬로 가슴을 치면 패드에 진동이 온다고 하네요. 소닉 더 헤지혹 시리즈의 아홉 번째 레이싱 게임인 팀 소닉 레이싱이 피에스포와 엑스박스, 피씨와 함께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소닉 시리즈 최초의 팀 레이싱 방식을 채택하였으며 소닉 레이싱 특유의 super high speed <laughs> 레이싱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점은 팀 레이싱의 방식인데요. 플레이어는 총 세 명의 레이서와 한 팀을 이루어 레이싱을 하게 됩니다. 총 열두 명의 네 개 팀이 동시 플레이를 할 수 있으며 소닉 시리즈의 캐릭터 열다섯 명이 등장한다고 하네요. 이천십이 년 발매되었던 어쌔신크리드 쓰리의 리마스터가 타 플랫폼에 이어 드디어 닌텐도 스위치에서도 발매됩니다. 리마스터로 출시되는 것만큼 그간의 모든 디엘씨를 포함하고 있고 에이치디 진동과 모션 컨트롤을 이용한 조준 그리고 터치스크린까지 대응한다고 하네요.
流れている時の中で君たちは生きている。もし街がその呼吸を止めたなら、君たちの未来は一体どうなるのだろうか。
際に奇妙な事件 に巻き込ま れてしまいます。
이야기의 배경은 오랜 역사를 가진 도시 쿠로쿠니.
止 まってしまった街 の時間。
그곳에 사는 소녀 셰리는 엄마와 함께 새해맞이 축제인 소울맨 패스의 불꽃놀이를 보러 가는데요.
街 に現れたおかしなメカたち。
그곳에서 셰리는 갑자기 시간이 멈춰버리는 기이한 현상을 마주하게 됩니다.
そしてシェリ ーがお父さんの部屋で見 つけたタイムトラベルが 可能な謎のメカ、アイザック。
이때 플레이어는 이런 기이한 현상의 원인을 찾기 위해 시간여행 기능을 가진 로봇 아이작과 친구 페그레오와 함께 과거 쿠로쿠니로 여행을 떠나게 된다는 이야기의 알피지 게임입니다.
時間が止まった原 因を探るために、シ ェリーは友達のペグレオと一緒に、かつて子供だったあなたと、いつか大切な人を見つける、君へ送るアールピージー、ディスティニー・コネクト。
ロロナ。それが大好きなお母さんの名前。私はルルア、エルメ ルリア・フリクセルだよ。
알란드 연금술사 시리즈를 계승한 작품으로 무려 이천구 년 출시되었던 로로나의 아틀리에의 주인공인 로로나의 딸이 이번 시리즈의 주인공으로 등장하게 되는 루루아의 아틀리에 알란드 연금술사가 피에스포와 스팀과 함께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何気なく暮らしてた日々、お母さんに憧れながら。 この一丁が石ころだ。とすごい 本なんですよこれ。ルルアのアトリエ、アーランドの錬金術師フォー。お母さん。
さんじゅうねんかん愛され続けるハードボイルドアドベンチャーゲーム、探偵神宮寺三郎シリーズ、ついに新章始動。ダイダロス The Awakening of Golden Jazz。
추리 어드벤처 게임 탐정 진구지 사부로의 프리퀄 스토리를 담은 탐정 진구지 사부로 프리퀄 스토리 다이달로스 디 어웨이크닝 오브 골든 재즈가 정식 한글화되어 출시됩니다. 국내에서도 추리 어드벤처 게임으로 유명한 탐정 진구지 사부로 시리즈의 프리퀄 작품인데요. 탐정이 되기 전에 진구지 사부로의 어린 시절과 청년 시절의 이야기를 다룬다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진구지 시리즈와는 다른 처음으로 시도하는 게임 시스템과 더욱 진한 그래픽, 캐릭터 비주얼, 그리고 가장 큰 인기를 끌었던 탐정 진구지 사부로 꿈의 끝에서의 시나리오를 쓴 이나바 히로타카 씨가 이번 작품의 시나리오를 담당했다고 하네요.
사이큐에서 제작한 고전 명작 슈팅 게임만을 모아놓은 사이큐 콜렉션 시리즈 제삼 탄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삼, 전국 캐논, 건바리치, 제로거너 투 총 네 종의 슈팅 게임 모음집이 이십구일 한글화되어 발매됩니다. 스트라이크 천구백사십오와 제로거너 투의 경우 조이콘을 둘로 나누어 이 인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네요. 디저트 가게 필루즈의 직원이 되어 컨트롤러를 돌리거나 흔드는 등의 조작을 통해 케이크, 파르페, 마카롱 등 다양한 과자를 만들 수 있는 과자 만들기 시뮬레이션 게임 러브러브 스위츠 너와 나의 비밀 레시피입니다. 과자 만들기 외에 인테리어를 꾸미거나 주인공의 패션을 꾸밀 수도 있고, 그 밖에 다양한 스토리를 감상하거나 콘테스트에서 라이벌과 경쟁을 하는 등의 이벤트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이번 달 패키지로 출시되는 한국어 정식 발매 리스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열 가지의 타이틀 중 마음에 드는 타이틀이 있으셨나요? 매월마다 정식 발매 리스트를 소개하고 그중에 한두 개씩은 꼭 직접 플레이를 해보고 있는데요. 저는 이번 달엔 섬란 카구라 음... 음... <laughs> 팀 소닉 레이싱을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워낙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기도 하고 소닉도 좋아하고 마리오 카트와는 또 어떤 점이 차별화가 되어 있을지 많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과연 재미있을까요? <laughs> 아니면 이번 달은 많이 아껴두었다가 다음 달에 발매되는 도라에몽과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에 쓰는 것도 방법이겠죠? 지금까지 오월 패키지로 정식 발매되는 한국어 타이틀 열 종이었고요. 다음에는 직접 게임을 플레이해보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즐거운 취미생활 하시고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